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막 워존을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이나 아니면 계속 게임을 하면서 어떤 무기가 좋고 나쁜지 잘 캐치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 제 주관적인 AR 현 tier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2021년 3월 11일 기준으로 녹화가 되었으니 그 후로 nerf와 buff가 오고가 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는 웬만한 무기는 만렙을 찍어 보았기에 그 해당 총의 특징을 잘 알고 있으며 워존 kill만 35,000 kill이 넘어가고 있으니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어디까지나 지금 tier는 제 주관적이기 때문에 행여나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laughs> 콜로세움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AR 1tier들부터 살펴볼까요? 현재 현 meta에서 가장 1티어 무기라고 한다면 AR은 역시 FFAR1이 될 것 같습니다. 콜드워 파마스라고도 하죠. 일단 최상급의 TTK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FFAR1하고 맞대결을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총이 단 한 개도 없어요. 이 총이 제일 셉니다. 상대도 잘 쏘고 나도 잘 쐈다는 전제하에 이 총을 수학적으로 이길 수 있는 총이 없어요. 그 정도로 지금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줍니다. 연사속도면 연사속도, 발당 데미지면 발당 데미지, 어느 하나 밀리는 게 없습니다. 그냥 굉장히 OP예요 지금. 다른 총기들이 좀 약한 총기들이 무시가 될 정도로 지금 이 FFAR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단연코 지금 1티어 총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콜드워 총기들은 전체적으로 모던워페어 총기들보다 반동이 강합니다. 좀 난해해요. 정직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막 꺾이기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좀 플레이어를 괴롭히는데 FFAR은 콜드워 반동 중에서도 그나마 착한 편에 속해요. 그리고 full parts 장착 시에 이렇게 수평 수직을 단다거나 agency suppressor 단다거나 이렇게 반동에 영향을 주는 parts들을 달았을 경우에 생각보다 반동도 다루기 쉽습니다. 정말 압도적으로 데미지가 강한데도 불구하고 반동이 다루기가 쉬워요. 그리고 보기 편한 가늠쇠로 인해서 parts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그 그라우 때처럼 굉장히 가늠쇠와 가늠울이 깔끔하게 돼 있기 때문에 딱히 조준경을 안 껴도 다른 곳에 parts를 투자할 정도로 가늠쇠가 깔끔합니다. 정말 장점밖에 없는 지금 현 최고의 1티어 AR인 것 같아요. 조금 그래도 억지로 단점을 뽑아보자면 너무 먼 거리가 될 경우 좀 맞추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진짜 현재 파마스, 콜드워 파마스, FFAR이 최고 OP총이라고 OPAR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다른 1티어 AR은 바로 CR56AMAX, 갈릴이라고도 하죠. 갈릴입니다. 갈릴은 일단 마찬가지로 최상급의 TTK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마스보다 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엇비슷하게 굉장히 강한 피해량을 가지고 있고요. 또 최소 사거리에 도달해도 준수한 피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총기들마다는 유효 사거리라는 게 존재해요. AR은 full parts를 맞췄을 경우 50m에서 70m 사이가 최대 유효 사거리가 될 거고, SMG는 20m에서 30m 정도가 최대 유효 사거리가 될 겁니다. 즉 80m, 100m가 넘어갔을 경우에도 갈릴은 꽤 강력한 딜을 보장합니다. 워존은 이제 넓은 맵에 이렇게 150명을 때려박는 배틀 로얄 게임이기 때문에 가까운 교전도 있겠지만 굉장히 먼 거리의 교전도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갈릴은 멀어도 세고 가까워도 셉니다. 그리고 간단한 수직 반동 패턴이 있습니다. 일단 좋은 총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반동이 쉬워야 되죠. 반동이 너무 어려우면은 초보자든 고인물이든 상대가 멀어짐에 따라 맞추기 어렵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갈릴은 굉장히 반동 패턴이 정직하게 수직으로만 올라가요. 정말 맞추기 쉽습니다. 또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는데 갈릴이 조금 느린 편의 연사 속도로 인해서 탄창 파츠 절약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의 AR들은 이제 기본 30발이죠. 기본 30발로는 적을 잡기 조금 어렵습니다. 이제 멀티 코어에 비해 방탄판으로 인해서 피가 250으로 늘어나고 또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 데미지도 약해지고 또 우리는 aimbot처럼 모든 전탄을 상대에게 꽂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생각보다 30발의 탄창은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하지만 갈릴은 연사 속도가 조금 느려가지고 다른 AR들에 비해 연사 속도가 조금 느려서 딱히 추가 탄창을 안 껴도 돼요. 30발로 충분합니다. 한 듀오까지는 30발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만큼 발당 피해량이 높아서 딱히 추가 탄창을 필요로 하지 않거든요. 다른 AR들은 거의 강제되는 추가 탄창에 비해서 선택적으로 추가 탄창을 끼지 않고 다른 파츠, 반동을 더 잡아준다거나 아니면 전술 레이저를 껴서 조준 속도를 더 끌어온다거나 하는 그런 파츠 선택의 자율성이 있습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 1티어 총기는 램7입니다. 자, 이번에도 모던워페어 총기인데 램7은 마찬가지로 1티어답게 최상급의 TTK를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조금 난해한 좌상탄 대각 반동이 있습니다. 좀 쏘다 보면 한 8발 정도는 위로 올라가다가 그 이후부터는 45도 왼쪽 위로 꺾여요. 대각선으로 꺾입니다. 이게 조금 처음에 쓰시는 분들은 다루기 어려울 거예요. 좀 어느 정도 숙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솔직히 1tier에서 2티어 그 사이 한 1.5tier 정도 되는데 그래도 충분히 그 반동 패턴이 숙지가 된다면 굉장히 강력한 TTK가 보장이 되고요. 또 이게 램7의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는데 램7은 본인만의 고유 조준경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모던워페어 조준경은 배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페널티도 강해집니다. 똑같이 조준사격 진입속도 마이너스라고 적혀 있지만 1배율 조준경보다는 3배율 조준경이 더 프레임을 잡아먹고요. 3배율 조준경보다는 저격 조준경이 더 프레임을 잡아먹습니다. 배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페널티도 그만큼 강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크로넨, 이 엘리트 조준경은 4배율인데도 불구하고 3배율과 똑같은 페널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가까이 확대할 수 있고 또 굉장히 내부가 깔끔합니다. 조준선이 깔끔하고 내부 조준경도 넓고 근데 페널티는 적습니다. 그런 램7만의 특별한 조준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tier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2티어 첫 번째 총기는 모던워페어 M4입니다.
이 M4는 정말 다루기 쉬운 정직한 수직 반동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을 드렸죠. 고인물한테든 뉴비든 총기가 다루기가 쉬워지면은 그건 바로 정확도로 직결됩니다. 다루기 어려워서 좋은 총은 절대 없어요. 착한 반동과 비교적 높은 TTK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쏘기 쉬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피해량이 꽤 준수하다는 거예요. 물론 그 1티어 총기들만큼의 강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만 맞추면 정말 적을 빠르게 쓰러뜨릴 수 있는 준수한 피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M4는 굉장히 빨리 열려요. 아마 제가 알기로 AR에서 이제 세 번째로 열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초보자 친화적이에요. 금방 열리기 때문에 이제 갓 게임을 시작한 사람도 M4를 쭉 레벨업을 하셔서 파츠를 여시고 금방 워존 실전에 투입해도 될 정도로 성능도 좋고 빨리 열립니다. 초보자 친화적이라는 거예요. 또한 M4만의 특징으로 다양한 탄창으로 인한 창의적인 플레이가 구사가 가능합니다. 이제 뭐 기본적으로 50발, 60발 탄창을 껴서 AR로 활용을 하시겠지만 9mm를 껴서 SMG처럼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소콤 10발 탄창을 껴서 DMR처럼 좀 중장거리에서 단발의 강함을 보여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laughs> 그냥 기본적인 50발, 60발이 낫습니다. 요거는 흔히 말해 예능이라고 하죠. 뭐 마음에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말리고 싶어요. 그냥 쓰지 마세요. 자, 그 다음 2티어 총기는 킬로입니다. 콜드워 통합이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유행했었죠. 킬로는 일단 뭐 첫 번째 장점으로는 진짜 빨리 열려요. 아까 M4의 장점도 하나였지만 킬로가 가장 처음에 열립니다. 초보자분들이 이제 막 계정을 생성했는데 그때 바로 열려 있어요. 바로 이 킬로를 쓰셔서 해금을 해서 워존으로 들어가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총기 성능 자체는 굉장히 준수해요. 한 10발 이후부터는 반동 패턴이 굉장히 옅어집니다. 이제 보통 총기들 같은 경우에는 쭉 쏘면은 이제 규칙적으로 위나 반동 패턴에 따라 막 올라가게 돼 있는데, 킬로는 한 8발, 10발 이후부터는 한 지점에 묶여집니다. 반동이. 안 올라가요, 거의. 하지만 초탄 반동이 조금 다른 AR들에 비해 높게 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반동이 익숙하지 않는 초보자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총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낮은 원거리 피해량을 가지고 있어요. 좀 거리가 멀어져서 한 7, 80m를 쏘게 된다 하면은 굉장히 거의 뭐 비비탄 총을 방불케 하는 낮은 데미지가 나올 테니까 이 부분은 이제 낮은 반동으로 여러분들이 명중률을 끌어올려서 잘 맞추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2티어 총으로는 M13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M13은 모든 AR 중에서 가장 적은 반동 패턴과 좌우 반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동이 적다는 거는 초보자에게만 좋은 게 아니에요. 고인물에게든 고수든 반동이 적다는 메리트는 정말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정말 진짜 잘 쏘는 사람에게 M13을 쥐어주면 aimbot이죠. 안 빗나갑니다. 정말 초탄부터 끝발까지 다 맞춰요. 반동 패턴이 근데 수직으로 올라가진 않고 조금 올라가다가 이제 우상탄, 오른쪽 대각으로 살짝 올라가는데 뭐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반동 패턴만 숙지 잘하면 장거리에서도 스나이퍼를 견제하거나 혹은 압도할 수 있습니다. 보통 스나이퍼들은 이제 조준경으로 조준할 때 한 대라도 맞기 시작하면 에임이 흔들리거든요. 이걸 에임 펀치라고 하죠. M13은 연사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먼 거리에서도 다른 AR에 비해 높은 DPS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멀어도 본인이 이제 저반동의 장점을 잘 살려서 잘만 쏜다면 스나이퍼들은 절대 날 맞추지 못할 거예요. 그만큼 높은 정확도와 높은 장거리 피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AR에서 봤을 때는 낮은 TTK를 가지고 있어요. 딜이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접에서나 근중거리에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갈릴, 파마스 뭐 이런 친구들에게 개발리기 쉽습니다. 정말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중거리 이상의 AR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2티어 총기는 AK-47입니다. 아, 모던워페어 AK예요. 그 콜드워 쪽에서도 이 콜드워 블랙옵스 쪽에서도 AK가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요거 아닙니다. 요거는 쓰지 마세요. 보시면 여기 블랙옵스라고 돼 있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모던워페어 AK입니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총기 성능이 완전히 달라요. 일단 높은 수직 반동이 있습니다. 높은 수직 반동이지만 마찬가지로 수직 반동이기 때문에 본인의 마우스를 밑으로 내리기만 한다면 반동이 꽤 잘 잡힙니다. 다른 총기들처럼 좌로 꺾이거나 우로 꺾이는 이런 복잡한 형태의 반동이 아니라 그냥 위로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만 신경 써준다면 그래도 뭐 다루기 어렵지 않은 AR이 될 거예요. 또 AK는 1tier와 견줄만한 높은 TTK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강해요. 근데 왜 2tier에 있느냐? 연사 속도가 조금 많이 느립니다. 많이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빗 맞춰가지고 다시 적을 쏘려고 에임을 정렬할 때 그 낮은 연사 속도가 약간 발목을 잡을 거예요. 연사 속도가 느리면은 그 발당 사이사이에 텀이 좀 길어가지고 TTK 손실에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또 근데 연사 속도 느린 게 또 반대로 아까 장점이 되면 장점이 될 수 있는 게 40발 탄창, 그러니까 추가 탄창, 75발 탄창 뭐 이런 걸 안 껴도 이 30발만으로도 충분히 활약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탄창을 안 끼고 뭐 반동을 한 번 더 잡아준다거나 마찬가지로 이제 뭐 전술 레이저를 껴서 조준 속도를 끌어온다거나 아니면 뭐 빠른 손재주를 껴서 뭐 재장전 속도를 더 빨리 한다거나 뭐 이런 전술적인 선택이 있죠. 또한 이제 대부분 이제 AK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좀 못생기긴 했지만 성능을 위해서 이 23인치 루마니안 총열을 끼실 텐데 이게 굉장히 느려져요. 거의 뭐 LMG 수준의 이동 속도를 가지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져요. 그러니까 다른 AR들에 비해서 굉장히 기동력이 깎인다는 점. 워존에서의 기동력은 생각보다 중요해요. 내가 사냐 죽냐 한 끗 차이를 결정하는 게 바로 이동 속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데미지도 생각보다 높지만 연사 속도도 느리고 또 기동력도 많이 낮기 때문에 2tier에 자리매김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3티어 총기들부터는 여러분들 사실상 추천을 안 드려요. 워존에서 쓰기에는 좀 나사가 한두 개씩 풀려 있는 총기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워존에서 쓰는 무기들은 1티어, 2티어 총기들이 전부입니다. 이 이상 다른 걸 쓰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동실력대 사람하고 맞섰을 때 뭐 여러분들이 먼저 쏘거나 유리한 위치에서 싸웠다는 가정이 없다면요. 그런 게 없고 동실력대 사람과 동시에 싸웠다는 전제하에 웬만하면 이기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1티어, 2티어 안에서 총기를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멘탈을 위해서요. 자, 3티어 총기들을 하면 일단 팔입니다. 자, 이 팔이 좀 굉장히 옛날부터 말이 많았죠. 너프도 먹고 버프도 먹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총인데 일단 단발입니다. 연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끊어 쏴야 되는 난해함이 있고요. 단발의 난해함을 잘 소화할 경우 근거리에서는 높은 TTK를 보장합니다. 거의 뭐 1티어 총기들과 비빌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높은 딜이 나와요. 근데 어디까지나 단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광크를 해서 maximum RPM까지 끌어올려야 되고요. 특히나 헤드샷을 맞출 시에 강력한 포텐셜을 보장합니다. 아, 진짜 세요. 말도 안 되게 빨리 죽어요. 그만큼 셉니다. 하지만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 연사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이게 뭐 파츠를 맞추고 뭐 한다고 해도 반동이 좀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광크를 해서 연타를 한다고 해도 상대가 한 40~50m만 멀어져도 쏘는 탄의 대부분은 셀 거예요. 그만큼 맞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워존은 가까이서만 싸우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제 먼 거리에서도 싸우게 돼요. 7, 80m 혹은 그 이상, 100m 이상의 교전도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먼 거리에서 많이 힘들어지는 총은 조금 추천을 안 드립니다. 정말 단발총의 약간 그 감성 같은 걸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 말고는 사실 이 총을 선택할 이유는 없어요. 그만큼 쏘기 난해하고 좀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도 잘만 쏘면은 딜이 강력하다는 이유로 3tier에 놨습니다. 자, 그 다음 3티어 총기라고 한다면 아스발이네요. 일단 아스발은 뭐 1티어 총기들과 비빌 만한 높은 TTK를 가지고 있지만요. 기본 탄창이 20발입니다. 기본 탄창이 20발이에요. 그리고 추가 탄창을 달아도 30발밖에 안 돼요. 워존에서는 탄창이 적은 건 정말 크나큰 단점이에요. 여러분들은 해커나 aimbot이 아니기 때문에 20발, 30발만으로는 조금만 빗나가면 한 탄창 안에 적을 못 죽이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가뜩이나 연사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 탄창을 순식간에 소비해버리니까 좀 답답한 감이 있죠. 그리고 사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유효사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데미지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아스발은 유독 약해져요. 그러니까 근거리에서만 세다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근거리에서 센 총은 정말 많습니다. SMG도 있고 샷건도 있고 아까 그 1티어 총기들도 있고요. 그런 총기들에 비해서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수직 반동이 AR 중 최상급이에요. 정말 쏘기 어렵습니다. 고인물도 실수를 하면은 금방 탄을 빗맞출 정도로 굉장히 수직 반동이 세요. 다루기 어려운데 탄창도 적고 근거리에서 데미지가 세다는 장점만 있습니다. 자, 마지막 3티어 총기로는 오든입니다. 자, 오든은 2티어 총기들보다는 더 강한 TTK를 가지고 있어요. 잘만 맞추면 굉장히 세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반동이 매우 높습니다. 쏘기 어려워요. 보시면은 뭐 810mm를 달아서 가장 긴 총열을 달아서 반동을 잡고 뭐 콜로서스 suppressor, 이 오든만의 특별한 파츠죠. 이거 소음기에 반동 제어가 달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껴도 뭐 이렇게 어떻게 반동 제어 세팅을 다 해도 굉장히 쏘기가 어려워요. 아스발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수직 반동이 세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겐 절대 권하고 싶지 않아요. 특히나 그 어려운 반동을 잡기 위해 이 반동 파츠들을 두루두루 만다고 하면은 정말 조준 속도가 곱창이 납니다. 정말 느려져요. 적을 갑자기 코너에서 만났는데 적은 이미 나를 10발 정도 쐈는데 저는 이제 막 조준이 되고 있어요. 그 정도로 느립니다. 굉장히 기동성도 느리고 조준 속도도 느려요. 무겁습니다. 대신에 발당발당 데미지가 굉장히 높아서 먼 거리에서도 강력한 발당 데미지를 자랑하고요. 잘만 맞추면 센 총인데 우리는 잘 맞추지 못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aimbot이 아니니까 잘만 맞춰서 좋은 총은 그건 결국 이론적으로 좋은 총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가 3tier의 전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의 것들 총기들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뭐 크리그라든가 파라 이번에 새로 나왔죠. 뭐 데미지는 센데 뭐 아실 겁니다. 이 총의 문제가 뭔지. 뭐 파라라든지 XM4라든지 QBZ, 아니 뭐 그로자, 뭐 이게 뭐 블랙옵스 AK, 뭐 다른 총들, 뭐 그라우나, 그라우는 정말 예전에 많이 셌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쓸 이유가 없죠. 그리고 안구사 뭐 이런 총들은 사실상 티어에 넣지도 않겠습니다. 얘네들은 쓰지 마세요. 조금 더 성능 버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이 별로기 때문에 정말 굳이 쓰고 싶다면 말리지 않겠지만 질걸요? <laughs> 그 정도로 성능들이 많이 하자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초보자분들은 1티어, 2티어 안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AR tier였고요. 사실상 게임을 즐기는 거는 개개인 마음입니다. 사실 티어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본인이 쓸 때 재밌고 즐길 만한 그런 총기를 선택하는 게 사실 게임의 가장 올바른 방향입니다. 남이 누가 뭐라 하든 여러분들이 즐거운 게임을 하세요. 남들이 아무리 똥총이라고 하지만 본인이 쓰는데 즐겁다면 그게 가장 맞는 총기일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SMG tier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